지금부터 국민의당 제28차 비상대책위원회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비상대책위원장님께서 개회 선언을 해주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28차 비상대책위원회 개의를 선언합니다. 오늘따라 왜 이렇게 소리가 큰 거예요, 이게?
뒤에 백드롭을 바꿔서 비상대책위원장님의 모두 말씀이 있겠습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휴가를 가서 휴가를 즐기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기왕 휴가를 가셨기 때문에 편안한 마음으로 즐기고 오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 휴가에 안보마저 휴가를 떠났고 그래서 코리아 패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반도를 둘러싸고 미국과 중국 갈등이 격화되고 중국은 주중대사를 초치해서 한국에 항의하고 미국 내에서는 북한 붕괴를 염두에 둔 미중 빅들론부터 북한 정권의 교체, 남북 통일 정책의 미국의 대북 정책 전환, 정밀 타격 시나리오까지 지금 온갖 남북, 미북 간의 전략 전술에 대한 주장이 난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국정원은 북한의 추가 미사일 발사 가능성까지 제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clears throat> 이 긴박한 상황에 대한민국 대통령은 휴가를 떠났고 미국 대통령은 일본 수상과는 50여 분 이상 대화를 하면서 우리 대통령과는 통화 자체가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긴박한 상황에서 한미 동맹국의 대통령은 통화를 하는 것은 너무너무 당연하고 통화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휴가 중에는 동맹국 대통령에게 이 긴박한 상황에서 통화를 해서는 안 되는 것인지, 통화를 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미국 대통령이 거부를 한 것인지, 아예 통화 시도 자체 안 했는 것인지 국민은 매우 궁금해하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국제전화 시스템마저도 휴가를 간 것이 아니냐 하는 비아냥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보를 휴가 보낸 문재인 정부의 한가로운 국정 운영으로 인해서 평화와 국익이 매우 위태로워지고 있고 국민의 불안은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휴가를 떠났고 안보까지 휴가를 보낸 문재인 정부의 무개념 안보 인식과 국정 운영이 한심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냉철한 현실 인식, 새로운 전략, 분명한 시그널을 통해서 강력한 국제 제재를 조율하고 한미 동맹을 강화하며 미중 갈등을 완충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사드 문제 배치를 가지고 오락가락하거나 제재냐 대화를 두고 갈팡질팡할 때가 아닙니다. 한반도 정세가 구조적으로 변했다면 그에 걸맞게 햇볕 정책을 진화시켜야 합니다. 강력한 제재와 압박을 통해서 대화를 견인한다는 분명한 시그널을 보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coughs> 확성기로 남북 대화를 제안했다고 해서 대화가 되는 게 아닙니다. 미사일을 쏴도 대화하겠다고 해서 대화가 되는 것도 아닙니다. 햇볕은 강력해야 합니다. 그러나 대화는 유능해야 됩니다. 대북 정책의 운전석에 앉겠다고 한 문재인 대통령은 도대체 대북 정책의 운전면허를 가졌느냐가 의문으로 제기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지금은 유능한 운전사가 운전을 해야 할 때입니다. 문재인 정부 뒷북치면 안 됩니다. 한반도 미래는 운전석을 잠시 비워도 되는 무인 자동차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평화 운전대를 잡았으면 제대로 프로답게 유능한 또 숙달된 운전 실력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돌덩이를 매달고 협치의 강을 건널 수 없다는 말로 추미애 대표의 연일 계속되는 국민의당에 대한 공격을 내가 답변하겠습니다. 청와대가 한반도 정세와는 달리 현실 인식을 정확히 한 것이 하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추미애 대표가 통제불능이라는 것입니다. 한반도 정세가 이렇게 긴박한 때 여당 대표라는 분은 청와대와 싸우고 자기 당 원내대표와 다투고 야당과 싸우는데 몰두하고 있습니다.
추미애 대표의 분별 없는 막말 총기 난사극이 결국 청와대의 대리사과를 가져왔고 대통령이 사실상 여당 대표 탄핵을 했으며 이것이 추미애 패싱을 가져왔다고 생각합니다. 추미애 대표가 추구하던 국민의당의 파괴작전, 엊그제 검찰 수사 결과 발표로 물거품이 됐습니다. 그 충격 때문인지 이성의 레드라인을 넘어서 대표 품위의 바닥을 보여주고 있는 양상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언론에 의하면 국민의당의 지방선거 약진을 막으려는 정략적 차원에서 아니면 추미애 지지세력 규합의 전략적 차원에서 아니면 당내 권력 싸움을 위해서 추미애 대표의 연일 막말 시리즈가 계속되고 있다고 합니다. 국민의당이 두려움은 여당으로서 또 여당 대표로서 민생을 더 챙겨야 합니다. 당내 권력 싸움을 하려면 상처 입은 사자들을 건들지 말고 당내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여당 대표로서 역할에 치중을 해야만이 성공한 여당 대표가 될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국익과 민생을 위해 대화할 여당 파트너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당다운 여당, 여당 대표다운 여당 대표가 있어야 대화를 하고 협치를 할 것이고, 그래야 문재인 정부의 성공의 기반을 마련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추미애 대표는 청와대 비난하고 자기 당 원내대표 비난하고 야당 비난하면서 자기 권력 게임 벌이느라 레드라인을 지금 넘어서고 있습니다. 이제 여당이 직접 나서서 추미애 리스크를 해결하기 바랍니다. 돌덩이를 매달고 협치의 강을 건널 수는 없습니다. 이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의당은 추미애 대표의 거짓 선동과 모욕적인 국민의당 공격에 대해서 법적, 정치적, 도덕적 책임을 질 것을 강력히 요구를 합니다. 이상입니다.
민주당 추미애 대표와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의 막말 동맹을 개탄하며 정치를 희화화시키지 말 것을 촉구합니다. 최근 여당과 제1야당 당대표의 막말 퍼레이드가 도를 한참 넘어서고 있어 한심스럽습니다. 민주당 추미애 대표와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과거 적대적으로 공존하던 양당제의 미몽에 젖어 휴가 중에도 마치 막말 동맹을 맺은 듯합니다. 추미애 대표가 국민의당을 향해 야당이나 깡패 집단이라고 비하하더니 홍준표 대표는 바른정당을 겨냥해서 아무리 본처라고 우겨본들 첩은 첩일 뿐이라며 막말을 이어갔습니다.
원내 제1당과 제2당이라는 책임 있는 모습은 눈곱만큼도 없이 소수 정당을 협박하고 몰아세워 적대적 공존의 양당제로 회귀하고자 하는 시대착오적 행태에 개탄을 금치 못합니다. 다당제는 국민의 선택이자 시대정신입니다. 다당제는 박근혜 정권의 몰락과 탄핵의 마중물이 되어 국민과 함께 위대한 민주주의의 진전을 이뤄냈습니다. 하지만 두 대표는 밀실야합으로 정국을 풀어갔던 것처럼 막말을 일삼으며 기득권 패권 정치로 회귀하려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당은 국민과 함께 다당제를 굳건히 지켜내고 그 가치와 정신을 키워나갈 것입니다. 오늘 문재인 정부는 투기과열지구 지정과 다주택자 규제 등 강력한 규제책이 담긴 부동산 대책을 발표한다고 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난 6.19 부동산 대책에서 중강도 맞춤형 규제라며 자신했지만 오히려 7월에는 서울 지역 주택가격 상승폭이 2009년 이후 최대치를 기록할 정도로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습니다. 저희 국민의당은 지난 6월 5일부터 부동산 폭등에 대해 선제적 대책을 수립해야 한다고 누차 강조했습니다. 당시 정부는 8월에나 대책을 내놓겠다는 한가한 소리를 하다가 결국 2주 뒤인 6월 19일 대책을 발표했지만 결국 뒷북 대응, 미온적 대책이라는 그런 평가를 받고 정책 실패로 귀결되었습니다. 부동산 폭등의 시스템 전반을 총체적으로 접근하지 못하면 제2의 노무현 정부 부동산 정책 실패를 반복할 뿐임을 이 자리에서 엄중 경고합니다. 저금리로 유동화된 1,000조 원이 넘는 시중자금은 투자처를 찾지 못하고 돈 되는 것은 부동산뿐이라는 투기 심리 확산, 그리고 수요를 진정시킬 공급 대책 불분명 등의 요인들이 부동산 문제의 복합적이고 근본적인 핵심 요인들일 것입니다. 정책 실패에 대해 성찰하고 근본적이고 실질적인 대책을 내놓아야 합니다. 유동화된 자본을 부동산이 아니라 생산적 투자로 이끌기 위해서는 세금 주도 성장의 포퓰리즘이 아니라 혁신과 성장의 방향으로 분명한 시그널을 보내야 합니다. 투기 억제와 더불어 공급 대책을 통해 수요 공급 전반을 관리한다는 신호도 보내야 합니다. 정부 정책 전반에서 부동산 가격 상승의 기대감을 자극하는 부분을 검토하고 재조정해 부동산 투기를 통한 불로소득을 건절하겠다는 정책 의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부동산 문제 해결에 문재인 정부의 미래가 걸렸다는 각오로 임해야 서민들이 그리고 실수요자들이 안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만 이번 부동산 대책을 청와대가 아닌 국토부 장관이 주도해서 준비하고 발표했다는 점에 대해서는 평가합니다. 탈원전, 비정규직 정규직 전환, 미세먼지 대책, 증세 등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발표했던 수많은 정책들이 주무장관도 없는 상태에서 청와대가 원맨쇼 하듯 정부 정책을 좌지우지해서는 안 됩니다. 정책은 책임 장관과 부처가 주도하고 청와대는 조정자 역할에 집중해야 합니다. 과거 노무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를 반면교사로 삼아 실수요자와 서민 주거 안정이라는 정책 목표를 중심으로 철저한 대책을 수립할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제 지역구인 전북 남원에 소재한 서남대 문제에 대해서 발언을 하겠습니다. 교육부가 서울시립대 그리고 삼육대가 제출한 서남대 정상화 방안을 결국 반려를 했습니다. 사실상 서남대 폐교 수순을 밟는 것으로 보입니다. 서남대를 정상화할 수 있었던 수많은 기회를 날려버리고 대학 구성원, 학생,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염원을 외면한 이번 결정에 실망을 금할 수 없습니다. 교육부는 재정 기여자의 횡령금 우선 변제라는 자의적인 원칙에 얽매여서 서남대 정상화에 대한 기대를 무너뜨렸습니다. 학생들과 지역사회가 입을 막대한 피해를 알면서도 외면한 것입니다. 사학비리를 척결한다던 교육부가 오히려 사학비리 재단의 요구를 받아들인 이 상황을 결코 좌시할 수 없습니다. 서남대가 폐교되면 단군 이래 최대 비리 사학으로 불리는 구재단의 교비 횡령금 회수의 기회는 영영 사라지고 이홍하 이사장의 자매법인 신경학원만 배를 불리게 됩니다. 대한민국의 교육을 책임지는 교육부가 사학 비리에 눈 감고 결과적으로 범죄자의 재산을 지키는 데 일조한 셈이 됩니다. 교육부의 무책임하고 잘못된 행정을 규탄합니다. 교육부는 이로 인해 발생하는 대학과 학생, 전북 지역사회의 피해를 온전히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전북의 민심을 외면한 문재인 대통령도 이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전북 도민은 64.8%, 남원 시민은 64.5%가 문재인 대통령을 선택했습니다. 전북의 압도적인 지지로 당선된 문재인 대통령이 주민들의 염원을 외면하고 사실상 서남대 폐교라고 하는 납득할 수 없는 결정으로 화답했습니다. 문 대통령은 전북과 남원이 입을 피해와 충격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문 대통령과 교육부의 행태를 규탄하며 사학비리 척결과 서남대 정상화를 위해서 지역 주민과 함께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네, 원내대표님 부동산 대책 관련해서 언급하셨습니다만 저도 잠깐만 더 덧붙이겠습니다. 오늘 정부가 종합부동산 대책을 내놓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지난 6월 19일에 새 정부 들어서 첫 번째 부동산 대책을 내놨지만 효과를 전혀 보지 못하였습니다. 불과 40일 만에 고강도의 수요 억제 방안을 담은 추가 대책을 오늘 발표합니다. 우려스러운 것은 부동산 정책이 단순 부동산에만 국한되지 않고 국민경제 전반에 영향을 주는 사안이고, 또한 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소득 주도 성장론의 효과를 반감시킬 수 있는 최대의 복병이라는 사실입니다. 저금리 시대에 시장의 유동자금이 투자처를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최근에 주식시장 상황이 나아지고 있다고는 하지만 시장의 유동자금이 금융시장으로 제대로 흘러가지 않고 있습니다. 자금 여력이 있는 투자자들이 대부분 부동산 시장에 진출하고 집중하고 있습니다. 부동산만큼 매력적인 투자처가 없다는 것, 그 이유에 대해서 정부가 면밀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바로 꼼꼼한 세제 대책과 연계되어야 하는 이유입니다. 가계의 가처분 소득 증대를 통한 소비 확대 유도라는 이 정부의 경제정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가격을 반드시 잡아야 합니다. 임기 내내 부동산 가격 폭등으로 어려움을 겪었던 노무현 정권의 그림자가 이 정부에서도 나타나는 것 아니냐는 우려가 큽니다. 어제 오전에 우원식 민주당 원내대표가 주택시장 안정화를 위해서 다주택자 투기과열지구 지정 등 핀셋 대책이 필요하다고 했지만 핀셋 대책으로는 지금의 부동산 과열 현상을 잡을 수 없다는 점을 지적하고자 합니다. 수요 억제 대책뿐만 아니라 서민을 위한 공급 대책, 이에 더하여서 종합적인 거시 경제 정책 등 가용한 모든 정책 수단을 동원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역사를 보면 나라를 망친 것은 나쁜 지도자였습니다. 나라를 살린 것은 국민이었고 좋은 지도자였습니다. 방금 박수선 대표님과 김동철 대표님께서 말씀이 있었습니다마는 추 대표 언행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집권당의 대표가 국민의당을 죽이는 막말을 퍼부었습니다. 이유미 제보 조작 사건에 대해 검찰은 당 차원의 개입은 없다 최종 발표하였습니다. 국민의당 이 사건에 대해 반성하고 국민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전화위복 기회로 삼아 국민의 사랑받는 정당으로 다시 태어날 것을 다짐했습니다. 추 대표는 그간의 지나친 언행에 대해 사과는커녕 또 국민의당에 대해 망언을 서슴지 않습니다. 국정협치 주체인 여당 대표가 진정 문재인 정부의 성공을 바라는지 묻고 싶습니다. 나라를 망치는 나쁜 지도자인지 의심치 않을 수 없습니다. 아나무인 민주당 추 대표가 국민을 무서워하고 반성할 수 있도록 강력히 견제하고 그리고 투쟁할 것을 저는 첫 번째 제안드립니다. 이것이 안보 정책 등 변경 사유도 없이 오락가락 조변석개하는 문재인 정부에 대한 경종이 될 것입니다. 좋은 지도자 얘기가 나왔으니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요즘 안철수 전 대표에 대해 국민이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당내에서 많은 분들이 언론을 향해 여러 의견들을 개진하고 있습니다. 안 전 대표는 누가 뭐라 해도 우리의 소중한 자산입니다. 4차 산업혁명시대 가치 창조의 리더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저는 그분의 신중한 이번 판단이 국가와 당의 미래에 도움이 될 것으로 믿기 때문에 그 판단을 존중하자고 두 번째 제안합니다. 아울러 안 전 대표의 빠른 결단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김정화입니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휴가에서 조기 복귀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언론 보도와 관련해 청와대 고위 관계자는 기자들에게 공지 메시지를 보내 오보라면서 조기 복귀를 검토하지 않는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그러면서 청와대는 북한이 도발했다고 대통령이 휴가를 안 가면 북에 끌려다니는 듯한 인상을 줄 수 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청와대의 설명은 너무도 한가하기 그지없습니다. 점입가경으로 트럼프 대통령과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31일 오전 50분가량 북한의 미사일 도발과 관련해 긴급 통화를 했는데 정작 당사자이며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겠다던 문재인 대통령은 휴가가 끝난 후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28일 북한의 탄도미사일 발사 시험 이후 미국 내 여론이 심상치 않은 상황에서 휴가를 이유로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미루고 등산을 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행보는 안보를 책임진 국가 지도자가 취할 자세는 아닐 것입니다. 도대체 문재인 대통령은 어느 나라의 대통령입니까? 대통령으로서 5천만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할 헌법상 책무를 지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을 텐데 문재인 대통령의 상황인식은 사실 대통령으로서의 자질을 심히 의심스럽게 만듭니다. 그동안 우리 국민들은 문 대통령의 대통령 취임 이후 산책 타임, 커피 타임, 호프 타임을 지켜봤습니다. 그러나 안보 위기라는 풍전등화의 상황 속에서 오대산의 등산 타임은 상황에 대한 엄중함을 모르는 빈약한 정치 행보로 국민들은 이해하기 힘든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지금은 등산객과 악수를 하고 사진을 찍으며 이미지 정치를 할 시간이 아닙니다. 휴가는 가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이 대통령께서 오대산에 갈 만큼 한가한 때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제까지 해왔던 이미지 정치를 청산하고 안보 위기라는 현실을 직시해야 할 때입니다. 국민들은 새 정부가 전 정부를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성공하길 바랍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엄중한 시기입니다. 대통령과 정부 당국자의 각고의 노력을 촉구하며 세 가지 제언을 드립니다. 먼저 새 정부는 촛불혁명으로 출범했기 때문에 추진하는 모든 것이 정당화될 수 있다는 오만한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안보 위기에서 한가하게 대통령의 산행 사진을 지켜볼 만큼 국민들의 마음은 편치 못하며 어떠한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국민들의 안보 불안감을 해소하는 데 총력을 기울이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안보 주도권이 넘어가면 국가의 미래는 암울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부는 핵미사일을 만능처럼 여기는 북한의 태도를 직시하고 아울러 주변 국가와의 외교적 접촉을 적극적으로 하여 대한민국을 투명 국가로 여기지 않도록 코리아 패싱을 잠재우는 노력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문 대통령이 정령 휴가지에서 복귀하실 생각이 없으시다면 휴가지에 구비되어 있는 통신 장비를 이용해서라도 더 늦기 전에 지금이라도 트럼프 대통령과 통화를 해서 대책을 논의할 것을 정중히 제안하는 바입니다. 지금 한미 정상 간의 대책을 논의하는 것보다 더 긴급한 일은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상입니다.
안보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북한의 미사일 발사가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미국의 트럼프 정부는 언제까지 전략적인 인내를 할 것인지, 언제까지 전략적인 인내를 할 것인지 정말 걱정스럽고, 또 인내가 행동화됐을 때 어떠한 결과를 초래할 것인지 정말 국민 여러분과 함께 대단히 걱정스러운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부는 정말 통합과 화합의 정치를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분열과 갈등을 양산하는 정책을 지속하고 있는 것 같아서 심히 유감스럽습니다. 그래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우리가 압축성장해오는 과정에 쌓인 적폐와 부조리를 없애고 사회 각 분야를 개혁하라는 국민의 요청에 의해 세워진 정부임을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옛 것이 모두 폐단이고 개혁의 대상은 분명 아닐 것입니다. 최근 문재인 정부가 적폐청산의 기조를 들어 정치적 성향이 다르다는 이유로 우리 현대사의 한 부분을 지우고자 하는 것은 아닌지 우려스럽습니다. 우리 현대사는 어두운 면과 밝은 면이 상존합니다. 지금도 현대사에 대한 치열한 논쟁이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우리가 전쟁의 피해에서 무역 규모 10위를 넘나드는 경제 대국과 지금은 도움을 받는 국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국가로 성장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되기까지는 우리 부모님들과 선배님들의 산업전선에서 흘린 피와 땀 그리고 눈물을 바탕으로 지금의 대한민국을 이룩한 것입니다. 우리는 이들을 부정할 수도 없고 부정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이 주역들을 기념하는 것이 잘못될 수는 없습니다. 박정희 전 대통령도 산업화를 이끈 핵심적 지도자 중 한 사람입니다. 이를 기념하기 위해 지방자치단체에서 우표 발행 신청과 심사 등 적법한 절차와 논의를 거쳐서 발행을 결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성향을 이유로 들어 취소를 엊그제 했습니다. 묻고 싶으나 그렇다면 정부가 청산하고자 하는 적폐 세력인 박근혜 정권과 무엇이 다르겠습니까? 또한 절차적 정당성을 중시하는 문재인 정부가 박근혜 정부와 다른 것이 무엇입니까? 박정희 대통령의 업적에 대한 역사적 평가는 국민 개개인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치적 성향에 의해 기념우표 발행을 번복하는 것이 과연 국민 통합과 국정 운영에 도움이 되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사를 보면 통합과 공존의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다고 하셨습니다. 분열과 갈등의 정치를 바꾸겠다. 보수와 진보의 갈등이 끝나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정당한 논의기구에서 토론과 절차를 거쳐 결정한 사안을 일방적으로 취소하는 것은 갈등을 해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반목과 갈등의 씨앗이 되지 않을까 우려됩니다. 절차에게 문제가 있다면 당연히 시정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나와 정치적 성향이 다르다는 이유로 결정된 정책이 취소된다면 향후 정권이 바뀔 때마다 같은 논란이 반복될 것입니다. 우리 대통령은 어느 한편의 대통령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반대의 목소리를 하나로 묶어 통합하고 포용할 수 있는 리더십을 발휘해 주기를 당부합니다. 끝으로 영국의 유명한 역사학자 말씀을 하신 역사는 단절과 보복이 아닌 계승과 발전이어야 한다는 말의 의미를 국정운영에 참고해 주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이상으로 공개 발언을 모두 마치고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해서 안건 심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